안녕하세요. 브랜드 찍먹 연구소입니다. 장송의 프리렌. 요새 제가 푹 빠져버린 애니메이션인데요. 제 인생 처음으로 피규어라는 것을 구매해봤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피규어는 모두 세가에서 제조되었습니다. 게임 회사인 세가에서 피규어를 만든다는 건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. 첫 번째 피규어는 미믹에게 잡아먹혀버린 프리렌입니다. 프리렌은 마도서를 찾아다니는 게 취미라서 모험을 하다 발견되는 보물상자를 모두 열어보는데요. 하지만 현실은 보물상자 모양 몬스터에게 잡아먹히는 응징을 당하게 됩니다. 그 장면을 표현해준 피규어입니다. 절규를 하고 있는 프리렌이 보이네요. 그리고 몬스터인 미믹이 들어있습니다. 얼른 프리렌을 비닐에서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표정을 짓고 있는 프리렌이네요. 다음은 미믹인데 생각보다 무섭게 생겼죠? 괴물이니까요. 절규하고 있는 프리렌입니다. 아, 세배하는 건가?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디테일이 꽤나 좋습니다. 표정도 잘 그려져 있고 손도 오밀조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도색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프리렌이 입고 있는 로브의 금색 부분도 금속 같은 느낌을 주는 색상으로 도색되어 있습니다. 부츠도 예쁘네요. 미믹은 더 잘 만들었습니다. 살벌한 치아 표현이 보이시죠? 아, 이거 프리렌이 어떻게 살아남는 걸까요? 입천장이 심히 공포스러운데 상자 틀에는 데미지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. 프리렌보다 미믹에 더 디테일을 챙겨준 걸까요? 경첩이 있어 입을 열고 닫을 수 있는데 아우 진짜 짐승 입 같아서 좀 소름 돋습니다. 이제 프리렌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입 벌려 프리렌 들어간다. 아, 이 피규어 상당히 웃깁니다. 어둡다고 소리치는 프리렌이 떠오르네요. 자, 다음은 잠자는 프리렌 피규어입니다. 이 피규어는 페른 피규어와 세트입니다. 페른 피규어도 같이 구매했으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왜 프리렌을 관에 가둬둔 거죠? 얼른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에 갇혀있는 프리렌과 베개입니다. 비닐 이 자식, 프리렌을 놔두지 못해? 비닐을 처형하겠습니다. 잠자는 프리렌이 등장했습니다. 그 표정으로 자고 있는 프리렌인데요. 아주 편안하게 잠들어 있는 모습이네요. 베개를 베고 있는 프리렌입니다. 귀엽게 잘 만들었네요. 프리렌 볼에 페퍼로니가 올라가 있네요. 오늘 저녁은 페퍼로니 피자를 먹겠습니다. 귀걸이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. 머리카락은 완성도가 조금 아쉽지만 가려지는 부분이니 괜찮습니다. 자, 다음은 세트 상품인 페른 피규어입니다. 페른은 프리렌의 제자인데 역량이 아주 뛰어난 인간 마법사입니다. 프리렌을 잘 서포트해주는 든든한 동료입니다. 페른도 역시나 비닐에 갇혀버렸네요. 비닐 이 자식, 페른도 돌려줘. 잠옷을 입고 있는 페른 피규어입니다. 얼굴 프린팅이 아주 디테일해서 좋네요. 졸트라크 쏘면 안되니까 그만 쳐다보겠습니다. 세가 피규어는 손가락을 잘 만드는데요. 근데 머리카락은 역시 밋밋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. 머릿결을 좀 더 추가해주면 좋았을 것 같네요. 페른이 좋아하는 디저트도 들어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피규어를 같이 연출해 보겠습니다. 짠! 페른 무릎 베개를 이용하고 있는 프리렌입니다. 역시 두 인물이 같이 있어야 보기 좋네요. 오늘도 성공적인 덕질입니다. 오늘 찍먹해본 브랜드 장송의 프리렌 세가 피규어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